안녕하세요. 바른자세, 바른마음, 우리 바르다 김선생 지연입니다. 오늘은 우리 소중한 댓글이 달렸어요. 제가 저번에 영상 올렸던 브릿지를 제대로 하자라는 그런 영상에 댓글이 달렸는데 그 댓글에서 우리 하누만 아사나라고 혹시 아시나요? 요렇게 음, 보이는 요가 동작 중 하나예요. 그 동작의 키포인트는 발을 세로로, 앞뒤로 스트레칭하는 동작인데 그 동작을 연습하고 싶다는 어, 우리 소중한 댓글이 달려서 아사나 동작의 키포인트는 바로 장요근과 햄스트링의 스트레칭이에요.
세로로 이렇게 그 하누만
그 유연성이 부족하시면은 완벽한 하누만 아사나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동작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근력 스트레칭과 조금 더 잘할 수 있는 방법들 이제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장요근을 먼저 스트레칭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처음에는 왼쪽 발을 앞에, 오른발을 뒤에, 그래서 기역자와 니은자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처음에는 무릎을 구부리면서 이렇게 여기 쫙 늘어나는 거 느껴지시겠죠? 그렇게 한번 스트레칭 해주셨다가 반대쪽 발도 바꿔서 후 하고 스트레칭 해주시면 되세요.
몸이
자, 아래로 그냥 툭 떨어지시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 뼈가 이렇게 너무 음, 가라앉는다라는 느낌이 나시거든요. 그것보다는 앞으로 밀어낸다라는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주저앉는 게 아니라 앞으로 밀어내 주셔야 돼요. 그래야 정확하게 장요근 사타구니 쪽 연결되는 근육이 늘어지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폼롤러 위에서도 하실 수가 있어요.
먼저
누워주실 거고 엉덩이랑 허리가 연결되는 부위에다가 롤러를 딱 내려주시면 돼요. 자, 두 발은 tabletop 해주시고 무릎 구부리면서 쭉 늘려주세요. 이렇게 연결될 수 있게끔. 반대쪽 발도 후 하고 스트레칭 해주시면 돼요. 이게요, 햄스트링은 말 그대로 이렇게 허벅지 뒤쪽에 붙어있는 세 가지 근육을 합해서 햄스트링이라고 하는데 오른발을 몸쪽으로 쭉 잡아당기고 왼발은 쭉 뻗어주세요. 자, 이 정도만 해도 굉장한 자극이 오실 거예요. 근데 여기서 조금 더 하고 싶으시면은 발목을 잡고요. 몸쪽으로 더 쭉 당기시면 돼요. 자, 이 동작을 뒤집어서 보세요. 그러면 하누만 아사나처럼 앞뒤로 다리를 찢을 수 있는 동작 포즈가 나오시겠죠? 반대쪽 발도 바꿔서 후, 이런 식으로 최대한 쭉 늘려서 우리 근육이 놀라지 않게끔 예열을 해준다라는 느낌으로 다리를 스트레칭 해주시면 돼요.
오른 무릎 구부려서 앞으로 쭉 해서 왼쪽 장요근을 늘려주셨다가 손으로 바닥에 찍고요. 그대로 오른발을 쭉 피면서 반대쪽 오른쪽 햄스트링을 늘려주시면 혹시 요가 블럭이 있으시면 그걸로 연습하셔도 되고 힘드시면은 요, 요 정도 되는 두께가 있는 아무거나 뭐 잡으셔도 돼요.
집에 혹시
가운데다가 이렇게 양손을 대어주시고 똑같이 허벅지를 쫙 늘려주시면서 왼발을 천천히 뒤로 가져가시는 거예요. 조금 더 늘려주시고 왼발 뒤로, 조금 더 늘려주시고 왼발 뒤로, 이렇게 하시면은 하누다 아사나가 완성되어요. 매트에서 하누나, 하누다 아사나를 완성을 해보았어요. 이번에는 이제 필라테스 기구로도 할 수 있는 동작 제가 알려드릴게요. 파란색 스프링 하나만 걸고 진행해볼게요. 어, 처음에는 몸에 예열을 주셔야 돼요. 갑작스럽게 해버리면은 골반이나 허벅지가 아프실 수 있으시니까. 자, 왼쪽 발은 구부려서 shoulder rest에 대어주시고 오른발은 foot bar에다가 올려주세요. 자, 손으로는 foot bar를 잡고 그대로 천천히 왼발만 뒤로 보내주시면서 늘려주시는 거예요. 그럼 여기 장요근이 엄청 늘어나겠죠? 다시 오른 무릎 구부리면서 당겨왔다가 뒤로 후 보내주세요. 다시 오른 무릎 구부리고 and 뒤로 후. 가능하면 오른발도 피면서 끝까지 스플릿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천천히 구부려서 원위치 해볼게요.
반대쪽 발도 한번
왼쪽 무릎 구부리고요. 오른발을 쭉 뻗어주세요. 그럼 장요근이 오른쪽 엄청 늘어나고 있겠죠? 그대로 왼발까지 쭉 펴면서 스플릿 동작 해주시면 됩니다. 보기만 해도 아찔해 보이죠? 초보자들은 제가 추천하진 않고 우리 요가라든지 필라테스를 조금 더 오래 하시고 내가 조금 더 골반이나 허벅지, 햄스트링 쪽에 유연하셔서 이 동작이 가능하다. 특히 매트에서 가능하신 분들만 이렇게 도전적인 동작인 리포머로 해주시면은 훨씬 더 좀 성취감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